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셀트리온 오늘 지금 이제 앞 방송 이어서 가는데, 이렇게 조정 장세 때 좋은 종목들이 티를 냅니다. 무슨 말이냐? 수급적으로 장이 빠지는데 안 빠지는 거는 잡아놓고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가지 이슈가 있죠. 첫 번째, 사고 있다. 밑에서 사고 있다. 첫 번째는 산다. 떨어지면 산다. 이게 첫 번째 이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차트, 특히 셀트리온 차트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셀트리온을 제가 계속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제가 셀트리온 그룹주는 계속 체크를 하면서 매일같이 이슈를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저번에 제 방송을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급등시키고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 가면서 여기서 계속 이런 식으로 차트를 간당간당 하다가 어떻게 한다 했죠? 여기서 계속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. 얘기 드렸나요? 잠깐 올라올 수도 있고 좀 밀릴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는 거죠. 또 밀렸다 올렸다. 그러면 이제 이쯤을 가서 <laughs> 제 생각은 한 5월 초순 되게, 그럼 5월 중순 정도 되니까 이제 실적 발표 시즌이 오죠. 여기입니다. 여기 제가 생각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맥점은 그대로, 예, 그대로 딱, 딱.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여기서 좀 여기서 이러다가 빵 M자 전형적인 세력주 차트죠. 전형적인, 매우 전형적인 세력주 차트. 예. 그냥 작전 세력의 어떤 공들인 차트. 거의 한 10개 중에 한 7개 이상은 이 차트 나오면 수익 난다. <laughs> 그라는 그 어마무시한 차트, 그 차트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예. 훌륭하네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. 이 대표적인 사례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종목명이 뭐죠? 이 딱 정확하게 이 종목과 동일한 종목이 있는데 <laughs> 아이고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큰일이네. 어찌해야 되노. 아이고 머리가 안 돌아가네. 좀 종목을 이렇게 보면 기억날 수 있는데 급등주 한번 볼까요? 급등주가 뭐가 있나? 수성. 야, 또 대북주가 막 움직이고 난리야. 이 작전주기 때문에 이 급등락 중에 걸려 있을 수 있어. 없나요? 코센. 아, 코센이란 글자가 좀 약간 비슷한데 무슨 센인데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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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으로 한번 검색해 볼까? 일단 보자.
아, 무슨 센인데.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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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프트센. <laughs> 찾았다. 그러네요. 저 소프트센이네요. 소프트센. 무슨 센인데 갑자기 생각나더니 죄송합니다. 지금 저도 멘탈이, 오늘 뭐 국제유가에 뭐 김정은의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요 지금 이미 제가 그려놨었죠. 옛날에 이렇게 그려놨습니다. 예, 그려놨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여기서 딱 빵빵 셀트리온 똑같죠? 띵띵띵띵띵띵 딱 열먹고 영표 맞고 빵빵빵 하나 둘 셋 넷 거의 이렇게 네 번 와서 거의 수익률적인 측면은 1,800원에서 한 3,000원 거의 한 최소한 50% 이상 수익이 났던, 예. 예, 요때 요 박스권에서 밑에 들어갔던 사람들은 좀 일찍 들어갔던 사람들은 해서 이게 또한 30% 이상 예, 수익이 이상 났던 그런 종목입니다. 소프트센. 근데 얘는 이제 시가총액이 워낙 작았고 당시에 뭐 중국 쪽에 뭐 여기서 자금이 뭐 드론이 많이 하면서 뭐 이사진이 뭐 사외이사가 뭐 중국인이 되면서 뭐 어쩌고 하면서 뭐 말을 많았어요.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결론 뭐냐면 주가 올리겠다 이거지. 예, 대주주 지분이 당시에 뭐 사외이사를 뭐 중국 쪽 해가지고 뭐 중국계 게임 회사를 뭐 하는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예, 그거는 그 사람들 얘기고요. 어쨌든 작전이죠. 어쨌든 작전이지. 예, 그 차트를 지금 이쪽도 약간 싱가포르계잖아. 테마섹 있잖아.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그렇죠? 약간 홍콩계 뭐 외국계, 중국계 자금이 좀 또 있을 수 있겠죠. 큰 손들, 중국계 큰 손들이 있을 수 있고, 뭐 국내 시장도 중국 투자자들이 워낙 많이 있으니까 뭐 돈 사이즈가 워낙 중국은 크니까 셀트리온 제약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떤 엄청난 실적을 바탕으로 그런 기본적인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주가를 장난치는 거죠. 갖고 노는 거죠. 그러면서 블록딜 두 번 했는데 주가 저렇게 안 빠지는 회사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. <laughs> 야, 씨, 블록딜 한 날 바로 회복하는 주식은 나는 본 적이 없네. 본 적이 없어. 너는 정말 딱, 그러니까 딱 4월 마지막 날 <laughs> 5월 초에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뭐 슬슬 들어가도 될 것 같고, 야, 너무 좋네. 너무 좋아 진짜. 이럴 수가 있나 차트가. 야, 8만원 거의 안 깨트리네. 엔간해선 8만원 안 깨트리는데 오늘같이 김정은이 사고 쳐야 겨우 8만원 깨트리네요. 와, 멋진 주식이다, 멋진 주식. 이런 주식을 해야죠. 이건 주식이, 이건 <laughs> 작전. 와, 살다 살다 이런 주식이 다 있네 진짜. 이 큰 회사가 지금 11조짜리 회사가 이 주가가 안 움직이는 거죠. 개인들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주가는 호가창 볼까? 호가창 봅시다. 네, 봐봐. 호가창이 이렇게 위에 깔아놨는데도 주가가 안 빠지잖아요. 다 세력들이라서 그래요. 개인들이 이거 가지고 주가 컨트롤 안 됩니다. 주를 하루 종일 팔아보세요. 개인들이 주가 움직이나 끽도 안 합니다. 꼼짝도 안 해요. 기관들이 다 잡고 있기 때문에 다 스토리도 다 있고요. 이미 세팅이 거의 끝난 종목이네요. 세팅이 다 끝난 종목이에요. 이미 계획 세팅이 다 돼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이렇게 이제 스케줄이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이미 정해진 스케줄대로 가는데 자꾸 뭐 옆에서 뭐 이랬꿍 뭐 저랬꿍 해봤자 하나도 안 먹히는 겁니다. 예. 하나도 안 먹히는 거지. 입만 아프다 이거지 뭐. 이런 종목이 또 옛날에 또 하나 있었죠. 이름이 국일제지였나요? 약간 볼까요? 국일제지가 맞나? 국일제지가 뭐였죠? 그 말도 안 되는, 예. 국일제지, 아, 그쵸. 국일제지가, 아, 그쵸. 예. 이때도 국일제지가 여기죠. 그쵸. 국일제지도 그대로 여기네요. 그쵸? 급등시켜 놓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여기서 빵 두 번 맞죠? 국일제지. 이것도 똑같죠? 국일제지도 요 느낌. 이건 이제 급등폭이 컸는데 이 급등폭을 조정시키지 않고 계속 이 박스 안에 가다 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빵. 그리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거의 네 번 정도 또 계속 세력들이 장난치다가 지금 또 빵. 예, 국일제지는 예, 주의 종목이죠. <laughs> 주의 종목. 아, 진짜 미치겠다. 국일제지가 지금 7,600억이고요. 네, 이 그래핀, 국일 그래핀이라는 그 이슈 하나로 지금 과연 그래핀이 나올지 안 나올지 뭐 나왔다고 하고 있는데, 예, 그래핀이 정말 이 회사를 앞으로 먹여 살릴지 모르겠지만 일단 실적가 없습니다. 당기순이익 380억 적자. 네, 2019년 380억 적자인데 7천억. 뭐 거의 뭐 바이오주 수준이죠. 예, 그래핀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은 네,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어마어마한 지금 힘이 느껴졌다. 저는 이제 포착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 세력 포착. 네, 요렇게 제목을 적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